KBS TV의 개그 콘서트의 유명 프로그램 헬스걸이 있죠. 거기에 나오는 여자 탤런트 두 사람이 4개월 만에 둘이 합쳐 73kg나 감량했다고 하는데 아주 대단한 일이죠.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아주 전문가의 지도하에 딱 초절식 그리고 혹독한 훈련을 통해서 그렇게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일반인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전문가가 붙어서 식단을 짜줄 수도 없고 그렇게 또 혹독하게 훈련을 시켜줄 그런 트레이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어떻게 체중을 빼려고 그렇게 애쓰다가는 오히려 요요 현상이나 건강을 해치기 쉬운 그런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어떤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것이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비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생활 습관을 바꾸고 그리고 식습관을 바꿔야 건강하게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식단의 변화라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채식입니다. 채식은 섬유질이 많고 그리고 칼로리가 낮죠. 그리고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같은 지방 성분이 없기 때문에 계속 배부르게 드시더라도 이게 서서히 서서히 체중이 빠집니다. 우리가 운동을 해서 살을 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운동을 어느 정도, 1시간, 2시간 이 정도로서 살을 뺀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식단을 바꿔야, 채식으로 바꿔야 그게 근본적으로 다이어트 성공하는 길이지, 이걸 음식을 내 좋아하는 거 적절히 먹고 운동을 해서 빼겠다, 그거는 굉장히 넌센스입니다. 운동은 물론 적절히 하기도 해야 되겠지만 식단을 저칼로리 고섬유질 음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채식이 되는 거죠. 채식을 하고 적절한 운동, 그리고 몸을 많이 움직이는 생활 습관, 그런 것들이 건강 다이어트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